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을 하나 기르며 남편과 소소한 일상을 누리는 데 만족하는 40대 주부입니다. 분수에 맞지 않는 욕심으로 주변을 파탄시키려는 사기꾼 시누이 때문에 정말이지 큰일을 겪을 뻔했습니다.
올케, 나 부탁 하나만 들어주라. 내가 사업 구상하는 거 있는데 올케가 듣고 한번 판단 좀 해달라고.
무슨 사업이신데 그러세요? 제가 뭐 아는 게 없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원래 이런 건 일반인 안목이 좀 필요한 일이라서 그래. 올케가 한번 와서 들어보고 꼭 도움 줬으면 좋겠어.
혹시 어머님한테 저번에 권유했던 다단계인가 하는 거 아니죠? 옥장판이랑 온열 찜질기 믹서기 뭐 그런 거 파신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올케도 이미 알고 있으면 이야기가 훨씬 쉽겠네. 엄마가 도와주기는 했었는데 영 효과가 시원찮더라고.
형님, 정말 죄송한 일이지만 저는 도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알다시피 남편도 봉급 생활하는 직장인이라 형편이 빠듯하기도 하고요. 아직 신혼집 전세 대출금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무슨 내가 물건 사달라고 했어? 사업 구상하는 거 있는데 판단을 좀 해주면 된다니까? 와서 행사하는데 참여해서 분위기도 좀 봐주고 경품도 받아가고 그러면 올케도 좋잖아.
어머님이 그렇잖아도 형님이 이런 얘기 꺼내면 꼭 거절하라고 말씀을 하셔서요.
엄마는 사람이 참 꽉 막혀놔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돈도 벌고 인생의 견문도 쌓고 여러모로 좋을 일인데 그러시더라. 하여튼 내일이라면 눈에 쌍심지 키고 반대하는 게 취미신가 봐.
제가 생각했을 때도 다단계보다는 좀 건실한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 하다가 오히려 재산 날리고 뒤늦게 후회한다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그것도 다 옛날 얘기지. 요즘에는 시스템이 다 체계적으로 돌아간다고. 뭐 모르는 사람들이 지레 겁먹고 그러는데 엄연히 회사라는 거 몰라? 하여튼 꽉 막힌 올케랑은 말하고 싶지 않고 앞으로 내가 성공해도 콩고물 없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남은 평생 서민인 채로 빌빌거리며 살아보라고.
시부모님과 남편은 검소한 편이었지만 시누이는 사치를 즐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정직하게 살아봤자 성공할 수 없다면서 끊임없이 제게 편법을 권유하는 사람이기도 했죠. 제가 출산을 하는 동안에 남들 다 하는 연애며 결혼도 하지 않아 집안에서도 걱정이 많았죠.
누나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눈이 높아도 뭐 그렇게 높은지 몰라?
형님한테 맞선 주선했던 거 잘 안 됐나 보다. 나이도 비슷하고 직장도 있으신 분이라며.
자기가 무슨 귀족이라도 되는 줄 아나 싶어. 30 넘은 나이에 직장도 변변찮고 요가 말고는 뭐 제대로 배운 것도 없는 사람이 소개시켜준 회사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한 줄 알아?
내 누나라서 험한 말 나올 뻔한 거 10번은 참았다더라.
대체 뭘 어떻게 하셨길래 그런 말까지 나와?
회사에서 얼마 버냐고 무례하게 묻더니 그 뒤부터는 더 노답이었다더라. 연봉 듣고는 식사 내내 핸드폰질에 대답도 제대로 안 해주고 밥만 먹고 갔대. 그러더니 헤어질 때 또 무슨 다단계 상품인지 뭔지 권유까지 하고. 내 누나지만 이 정도면 진짜 손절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어.
형님 눈 높으신 거야 뭐 하루 이틀 아니잖아. 그래도 집신도 제 짝이 있다는데 어울리는 짝 언젠가는 만나겠지?
어울리는 짝이라고 해봐야 죄다 사기꾼이겠지 뭐. 최근에도 엄마한테 뭐 집 담보로 돈 내놓으라 뭐라 헛소리 한다는데 당신도 괜히 혹하지 마. 누나 이때까지 손대서 안 말아먹은 게 없는 사람이니까.
나야 우리 애 키우랴, 집 대출 갚으랴 정신없는 거 알잖아. 사실 주부로 있을 게 아니라 나도 일하면서 뭔가 좀 보탬이 돼야 하는데.
당신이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고 집안일에 육아 때문에 그러는 건데 뭘. 그냥 우리 둘 다 누나만 조심하자고.
시누이의 눈이 얼마나 높은지 주위의 주선이며 맞선도 죄다 거절을 했었는데요. 집안의 골칫거리인 시누이는 어느 날인가 갑자기 근사한 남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름은 박준영, 시누이보다 5살 연하인 사업가로 키도 크고 훤칠한 사람이었습니다. 몇백억의 자산이 있으면서도 결혼식을 검소하게 치르고 싶다는 말에 드디어 시누이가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났구나 다들 놀라워했었죠. 시누이도 좋은 남자를 만나 정신을 차렸는지 결혼을 한 이후에는 사람이 아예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옳게 내가 혼자 지낸 세월이 길다 보니까 영 살림이 힘드네. 집안일 어떻게 하는지부터 좀 알려주고 도와줬으면 싶은데.
그러도록 할게요. 저번에 집으로 가면 되나요?
아니, 아니. 그 이 회사랑 거리가 좀 있어서 또 새로운 곳으로 집 옮겼거든. 놀러 올 때 가방 하나만 들고 와. 저번에 사업처 사람들한테 받은 선물이랑 먹을 거 많아서 좀 챙겨주려 그래.
저번에 주신 것도 아직 다 못 먹었는데 또 챙겨주신다니 감사해요. 그럼 또 집들이 선물이라도 사갈까요?
에이, 집들이 선물이라니. 말만으로도 고맙다.
아주버님한테 저나 남편이 너무 고마워한다고 전해주세요. 사실 얼굴이라도 뵙고 인사를 드려야 하는데 워낙 바쁘시니까요. 결혼식 이후에는 얼굴 한 번에 못 봤었네요.
그이가 워낙 사업이다 뭐다 문어발식으로 하다 보니까 바빠서 그래. 나중에 또 얼굴 볼 기회 있을 테니까 그때 몰아서 인사하면 되지.
이전에 궁상 맞고 돈 밝히던 모습과는 180도 달라진 시누이의 모습. 사업도 잘 되고 있는지 주변에 아낌없이 베푸는 모습을 보이더군요. 가족들은 이 모든 것이 시누이의 남편 덕분이라면서 안도하고 기뻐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시누이가 무슨 계획인지는 전혀 알 수 없었죠.
매형이 나한테 1,000만 원만 투자하면 3천만 원으로 불려줄 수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니면 자기랑 같이 주식 확실한 거 최대한 투자하는 것도 괜찮다고 하고.
사업 잘 되신다면서 굳이 당신 돈까지 필요하실 일이 있어?
당연히 필요야 없겠지만 나한테 뭐 기회를 준다마 뭐라나. 꼭 투자 안 해도 상관없다고 정 걱정되면 시험 삼아서 100만 원만 투자해봐도 된대.
100만 원 정도면 해볼만 하지. 근데 바쁘시다면서 집안 행사에 다 빠지시더니 당신이랑은 만나셨던 거야?
아니 아니, 바빠서 보는 건 무리라고 해서 그냥 문자로 말만 주고받은 게 다야. 사람 얼굴이랑 목소리 하도 안 들어서 잊어버리겠다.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가끔은 너무하다는 생각 들 때도 있어.
그래도 우리 가족한테는 매형이 은인이야. 망나니 같던 누나 정신 차리게 만들어주고 결혼까지 해준 사람이니까. 어쨌건 100만 원만 투자해보는 식으로 할까?
그래 그래. 그 정도야 뭐 아주버님 믿고 해볼만하다 싶어. 또 무작정 거절하는 것만 능사는 아니니까.
엄마랑 아빠도 돈 투자했다고 그러더라고. 우리처럼 일단 100만 원 정도만 해보시겠대.
남편이나 시부모님이 투자했던 100만 원은 300만 원이 아니라 400만 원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순식간에 불어난 돈을 보자 믿고 더 투자할 걸 아쉬운 기분이 들 정도였습니다. 형님, 너무 고마워서 어떡해요. 아주버님 덕분에 이렇게 꽁돈도 생기고.
우리 사이에 뭘 또 그런 걸로 고마워하기까지 해. 앞으로 또 이런 좋은 기회 있으면 편하게 말해줘도 되지? 사실 더 적극적으로 권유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워낙에 전적이 화려하잖아.
예전이야 저나 형님이나 서로 여유가 없던 입장이었잖아요. 오히려 그때 제가 더 믿어드리고 도움드리지 못해서 죄송하죠. 아참, 너무 고맙기도 해서 남편이랑 같이 조만간 집들이 갈까 생각하는데 시간 언제 괜찮으세요? 오랜만에 아주버님 얼굴도 보고 맛있는 것도 해드리고 싶어서요.
그게 좀 곤란할 것 같아. 남편이 워낙에 바빠놔서 이제는 아예 회사에서 살다시피 하고 있거든. 요즘엔 내가 이럴 거면 왜 나랑 결혼했냐고 슬슬 바가지 긁게 된다니까?
에이 형님, 사업으로 바쁘다 보면 그럴 수 있죠. 바람 피는 것만 아니면 무슨 걱정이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을라나? 하여튼 집들이는 안 와도 되니까 걱정하지 말어. 나중에 내가 괜찮다 싶을 타이밍에 부를 테니까 그런 줄 알고 있으면 돼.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아서 꼭 대접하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정 그러면 나중에 내가 부탁할 일 있을 때 말해볼게. 그때 모른 척이나 안 하면 되지.
그건 그때로 킵해두시고 오늘 그럼 저랑 같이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요. 아주버님 덕분에 돈도 많이 벌었는데 이럴 때 대접 안 하면 염치 없다는 소리 들어요.
에이, 내가 뭘 또 얻어먹을 정도로 한 게 있다고.
어차피 아주버님 바빠서 집에도 못 들어오고 있으시다면서요. 밥이며 술이며 편하게 드시고 저희 집에서 하룻밤 자고 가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세요.
술 깨시면 제가 차 몰고 집까지 모셔다 드려도 되고 아님 뭐 어디 가실 곳 있으시면 내려드릴 수도 있고요.
그럼 염치 없지만 올케한테 부탁 좀 해볼까? 오늘 여자들끼리 진탕 마셔봐?
좋죠. 애는 어머님이 잠깐 봐주신다고 데려가셨던 참이거든요. 마침 남편도 출장 가기도 했는데 제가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았네요. 시누이와 함께 고기를 굽고 술판을 벌였던 저는 새벽 시간 핸드폰 진동에 잠이 깨고 말았습니다. 시누이의 핸드폰으로 문자가 연달아 오고 있었고 잠에 방해될까봐 무음으로 바꿔두려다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죠. 돈을 당장 갚지 않으면 조만간 방문할 거고 자꾸 이사를 다니면서 피해봤자 소용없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조사해봤으니 있지도 않은 남편 핑계로 미룰 생각 말라는 내용의 문자였습니다. 나 지금 정말 정말 이상한 일이 있었거든. 당신 놀라지 말고 들어봐봐.
출장 온 사람 새벽 시간에 이렇게까지 깨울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신데요, 마눌님?
형님 말이야. 오늘 집에서 자고 있는데 핸드폰 확인해보니까 빚 독촉 문자가 계속 오고 있어서 스팸 메일인가 싶어서 다 확인해봤는데 그것도 아니고 정말 빌린 거 맞는 것 같아.
아직도 누나 옛날 버릇 못 고쳤나 보네. 매형이 알면 완전 난리 나겠는데?
아니, 정말 이상한 건 이거야. 아주버님이 있지도 않은 남편이라고 말하고 있거든?
그야 뭐 사채업자들한테 어설프게 둘러대고 제대로 안 알려줘서 그랬던 거 아냐? 오히려 매형 귀에 아직 안 들어갔다는 얘기니까 일단 다행인 건가 싶은데.
아니, 보통 사채업 하는 사람들 보면 흥신소랑도 커넥션이 있다더라고. 이런 거 조사 철저히 했을 텐데 결혼 정말 안 한 거 아닌가 싶어서.
당신 말은 매형이랑 누나랑 혼인신고를 안 했다, 이거야?
어쩌면 아주버님이 아예 없는 사람일지도 모르고. 생각해보면 사업가답지 않게 결혼식 조촐하게 한 것부터 이상한 게 한둘이 아니잖아. 경조사 때 한 번도 얼굴 안 비친 거부터 무슨 사업하는지도 말 안 하는 거 생각해봐. 나 자꾸 그런 쪽으로 생각이 돌아가네?
하긴 매형한테서 연락 왔다고 하지만 나도 문자로 연락 주고받은 게 다긴 하니까. 근데 그럼 우리 돈 불려준 건 설명이 안 되지 않아?
작정하고 우리 돈 뜯어갈려치면 뭔들 못하겠어. 이번엔 100만 원 투자한 거 400으로 불려줘서 제대로 신뢰 얻었잖아. 이러고 나중에 몇천 달라고 하면? 그때 우리나 시부모님이나 넙죽 내놨을 거 아니냐고.
설마 누나가 그렇게까지 할까 싶다만 충분히 그럴 수 있을 사람인 것 같다. 한번 내 나름대로 조사해 볼 테니까 당신은 괜히 말하지 말고 모른 척하고 있어. 정말 사채 때문에 시달리는 걸 수도 있으니까 확실해지기 전까지만.
남편이 시누이의 조사를 맡은 동안 저는 그간 겪었던 일들을 정리해보기로 했습니다.
사기라는 가능성을 떠올리고 살펴보니 이건 정말 아니다 싶은 것들 투성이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 남편은 제게 아주버님이며 사업체라는 게 죄다 허구임을 제게 전해왔습니다. 추측했던 대로 시누이가 저와 시부모님을 상대로 사기를 치는 게 맞았던 거죠. 어떻게 가족을 상대로 이런 사기를 설계할 수 있을까? 배신감과 분노에 치를 떨던 저와 남편. 이걸 어떻게 요절을 내야 좋을까 고민하던 중 시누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올케, 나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고 올까 싶거든. 근데 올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연락했어. 가평 쪽에서 놀다 올 건데 와서 운전기사 좀 할래? 시누이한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싫은데? 이 짐승만도 못한 년아. 뭔 낯짝으로 운전기사를 해달라 말라야.
뭐? 짐승만도 못한 년? 올케, 나 시누이야. 얼마 전에 같이 술 마시고 놀았던 시누이. 다른 사람이랑 착각했나 본데 혹시 지금 또 술판 벌이고 있는 거야? 얼마나 취했길래 이래.
난 지금 멀쩡한 정신이고 제정신 아닌 건 너고. 어디 사기를 칠 사람이 없어서 가족을 상대로 사기를 치려고 하냐? 그러고도 네가 인간이니?
벌건 낮부터 술판 제대로 벌였나 보네. 우리 올케, 내가 사기를 친다고? 무슨 증거로 그런 말을 하나 모르겠다.
아니라고는 안 하네. 이 사기꾼 년.
자꾸 년년거리지 마, 이년아. 서민으로 평생 빌빌거릴 거 돈 불려줬더니 뭐가 어쩌고 어째? 투자 기회 앞으로 또 줄까 남편한테 권유하던 참이었는데 나가리 되어봐야 정신 차리지?
어디서 데려온 놈인지 몰라도 있지도 않은 남편인 거 이미 다 알게 됐거든? 여전히 정신 못 차리니까 어머님이랑 아버님한테 말해야 되겠다.
잠깐만, 올케. 내가 솔직하게 다 말할 테니까 일단 진정해. 그 엄마 아빠한테는 내가 잘 설명할 테니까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말자. 응? 여기 엮인 사람들 가족 말고도 꽤 있어서 일 커지면 나 정말 감옥 가. 가족끼리 서로 감싸고 돌봐줘야 하는 거잖아? 안 그래?
가족끼리 감싸주고 돌봐줘? 그런 말 하는 인간이 가족한테 사기 치려고 했니? 우리 말고도 사기를 더 쳤다니 정말 답이 없다, 넌.
막상 우리 가족은 아직 돈 손해본 것도 없잖아. 사채랑 이래저래 땡겼어서 돈 잃은 거 나뿐이라고. 아직 추수도 안 했는데 이러지 마, 제발. 나 이런 나라에서 썩을 사람이 아니라고. 더 큰 물 갈 거니까 좀만 참아줘. 꼴 보기 싫은 시누이 외국으로 사라져줄 테니까.
지금 것까지 다 증거로 경찰에 제출할 테니까 콩밥 드실 생각이나 하세요. 감옥 가도 꼴 보기 싫은 시누 안 봐도 되겠죠?
올케, 이러지 말자, 제발.
저는 시부모님을 비롯해 일가 친척에게 모조리 이 일을 까발렸습니다. 저희 가족을 비롯해 어느 누구도 동정할 수 없을 정도로 패륜적인 범죄였으니까요. 결국 시누이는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을 속인 대가로 감옥에 가게 됐습니다. 감방에서 썩고 있으니 자신의 죄를 알 것 같다며 뉘우치는 중이긴 하지만 믿을 수 없는 일이죠.
이제까지처럼 주변을 여전히 속이려 드는 건지 정말 갱생을 한 건지 알 도리가 없으니까요. 지금까지 긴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